안녕하십니까. 긍정파워 종아입니다. 와, 정말 덥네요. 이 대프리카. <laughs> 어, 장난 아니에요. 와, 온도가 끝장났어요. 저는 이제, 아휴, 우석이 만나려고요. 아, 진짜. 어, 근데 너무 무거워요. 가방도 무겁고 상신이 말대로 나 보따리상인가 봐요. 이거 봐요. 완전 무거워요, 이 가방. 이거. 이 녀석. 안에 수업 재료가 들어있는데, 아, 진짜 무거워요. <laughs> 음, 여러분 맞점 하시고요. 음, 점심 꼭 챙겨 먹어야 돼요. 날이 더울수록 밥은 꼭 거르지 말고 챙겨 먹어야 돼요. 그러니까 식사 다들 꼭 챙기시고요. 물에 밥을 말아 먹어도 꼭, 꼭 드셔야 돼요. 어, 나 힘들어가지고 목도 빨개 막. 암튼 더위 잘 이겨내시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래요. 어, 힘들어요. 그럼 이만 뿅.